지난달 아르바이트생 다리 절단 사고가 발생한 대구 이월드 대표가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놀이공원의 안전감독을 소홀히 한 혐의입니다. 사고가 난 놀이기구의 현장 매니저와 안전관리자 등 여섯 명도 같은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경찰은 다친 아르바이트생 에이씨가 안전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논란이 됐던 근무자들 사이 열차에 올라타는 관행이 있었는지는 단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안전점검이 부실하게 진행됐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시민단체들은 기구레일에 균열이 가는 등 중대결함이 발견됐는데도 행정당국이 적합 판정을 내렸다고 꼬집었습니다. 허울뿐인 봐주기식 점검이란 주장입니다.
음, 저희들도 이 전문검사기관과 행정당국의 검사 결과를 이렇게 받아봤을 때에 어, 적합 판정을 다 내려버린 것과 또 현지 시정 정도만 내린 걸로 봐서는 과연 이 중대 결함에 대한 적합한 판정을 내린 건가에 대한 의구심이 생기는 건 사실입니다.
이월드 측은 안전관리 시스템을 손보고 오래된 기종을 바꾸는 등 뒤늦은 조치에 나섰습니다. 모든 놀이기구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근무 환경도 개선할 계획입니다.
대표이사 직속으로 안전관리실을 독립하고 외부 전문가 영입 절차 진행 중에 있습니다. 새롭게 영입되는 외부 전문가를 통해 안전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안전불감증이 낳은 사고 현장이란 오명을 안게 된 대구 이월드. 부랴부랴 안전조치에 나섰지만 늑장 대응이란 지적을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성경입니다.